봐봐. 지금 우주선과 로봇 합체 모드를 하기 위해선 우리가 갖고 있는 큐브 두 개가 필요해. 그리고 이걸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V자 모양이 되고 뒤에 이렇게 되어 있게 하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뒤로 꽂은 큐브가 돼. 이건 요게 이렇게 한쪽이 튀어나오고 요게 두 개가 되어 있게 한 상태에서 여기 있는 튀어나온 부분을 끼고 이거랑 똑같이 요게 끼어지는 부분을 끼워줘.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끼워주면 돼. 이렇게 큐브는 완성됐지? 그리고 이건 이렇게 해야 하고 이번엔 반대로 해야 돼. 그 다음에 요게 이걸 이 기역자 부분을 여기에 있는 보라색 부분에 장착하여서 이걸 여기에 이렇게 꽂아. 그리고 뒤에 있는 이 니은자로 해서 이렇게 요게 꽂아서 네모 모양 칸이 되지.
우주선 같다.
아직 끝나지 않았어. 봐봐. 여기에 큐브가 이렇게 되는 부분이 있지. 여기에서 이 부분이 여기 모서리 끝으로 가게 해줘야 돼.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하면 돼. 그리고 이건 그냥 떨어뜨릴 때 풋방울이라고 하면 되고 여기 파란색 옆에 초록색이랑 같이 붙게 붙여주는 거야. 우주선은 완성됐고 이제 로봇 모드로 변신시켜보자. 이 폭탄 큐브를 빼고 이걸 이렇게 요게 그대로 떼서 달고 요게 있던 걸 내요. 그리고 이건 다 다리는 따로 있기 때문에 좀 짧아지기 위해서 이렇게 되어 있던 걸 이렇게 홈이 생기게 하는 거야. 그리고 이건 팔이 될 부분이어서 팔을 아래로 내리고 이 발을 그대로 내려야 돼. 내가 그대로 내리지 않아서 얼마나 고생했는지. 로봇 만들기 할 때 예전에 그랬어. 오, 안 돼. 뗄 때 조심조심 떼야 돼.
이렇게 그대로 해야지만 성공이야. 그리고 이걸 올려주고 여기 이렇게 봐봐. 얘를 이렇게 바닥에 눕혀가지고
음,
바닥에 눕혔지?
음,
이걸 빼서 얘 눕힌 상태에 이렇게 꽂고 이것도 이렇게 꽂으면 다리가 고정돼서 안 떨어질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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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러면 로봇 변신 완료!
와, 멋져, 멋져.
큐브 두 개로 로봇 만들기. 너희들도 꼭 해봐. 끝!
끝.